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김영옥 권사님의 내가 체험한 하나님을 만나보시면 우리가 돈보다 자녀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선택할 때 다른 것은 다 더해주시는구나 깨닫게 되실 겁니다. 고등학교 때 친구를 따라 교회를 다녔지만 결혼 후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살았다. 그러나 나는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을 찾아 방황했고 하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내 삶에 참 안식이 없었다. 그래서 다시 교회를 나가야겠다고 마음먹었다. 어느 교회를 다녀야 할지 몰라 이 교회 저 교회로 전전하다가 집 근처 교회를 3번 정도 나가본 다음 등록했다. 그 후부터는 주일 예배가 사모되고 기다려졌다. 한 번은 예배를 마치고 많은 사람들 속에 밀려나오다 보니 목사님께 인사도 드리지 못하고 맨 아래 계단까지 내려오고 말았다. 그런데 마음이 어찌나 허전한지 그때 깨달아지는 것이 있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만나려고 온갖 준비를 하고 교회를 왔는데 목사님을 못 뵙고 간다고 마음이 이렇게 허전하니 어찌 된 겁니까? 행여 제 마음속으로 하나님보다 목사님을 더 사랑하고 섬기는 것 아닙니까? 나 자신을 솔직하게 돌아보니 그동안 하나님을 만난 줄 알고 기쁨 속에 주일 예배를 준비하며 나왔는데 실은 그것이 아니라 목사님을 좋아했음을 깨닫자 맥이 쫙 풀리고 온몸에서 힘이 빠졌다. 집으로 돌아와 목사님께 전화를 걸었다. 저 그동안 그 교회에 3번 나갔던 김영옥이라는 사람인데요. 그동안 하나님 만난 줄 알고 기쁜 마음으로 교회를 다녔는데 오늘 깨닫고 보니 제가 하나님을 만나서 좋은 것이 아니라 목사님이 제 마음에 들어서 제가 마음으로 간음을 했더군요. 저 이제 그 교회는 갈 수 없으니 심방 오지 마세요. 심방을 오실 것 같아서 전화드렸습니다. 그러자 목사님이 말씀하셨다. 자매님 괜찮아요. 자매님이 목사인 저를 좋아한 것은 죄가 아닙니다. 그러니 다시 교회에 나오세요. 목사님은 괜찮으신지 모르겠지만 제 마음은 괜찮지가 않네요. 그렇게 일방적으로 말하고 나는 전화를 끊었다. 그리고 나는 은평 성결교회로 옮겨서 신앙생활을 했다. 나는 시부모님을 모시고 살았는데 시아버지가 제약회사를 경영하셔서 부자인데도 시부모님의 부부싸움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다. 긴 세월 그런 악습만 보고 살다 보니 분노가 치밀어 올라 머리가 아팠고 도저히 부모님을 용납할 수 없었다. 하루하루 사는 것이 어찌나 힘이 들던지 나는 이렇게 하늘에 대고 외쳤다. 하나님 계세요? 계시다면 제 마음에 오셔서 이 삭막하고 황폐한 마음을 사랑으로 채워주세요.
정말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 시부모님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드리며 울부짖고 있는데 갑자기 오른쪽 아랫배가 뜨끔하더니 작은 불덩이 같은 것이 배와 가슴으로 치솟아 올라와 내 몸이 뜨거워졌다. 그리고 내 앞에 환상이 보이는데 딸 지연이가 눈물을 글썽이며 내게 나타나 말했다. 엄마, 저를 사랑해 주세요. 우리 지연이가 얼마나 엄마 사랑에 목말랐으면 저렇게 사랑을 못 받아 황폐하게 살았구나. 내가 시부모님의 횡포에 시달려 나 자신도 추스리기 힘들어 딸에게 큰 아픔을 주었구나 깨닫고 울고 있는데 이번에는 아들 효준이가 나타나 말했다. 엄마, 저도 사랑해 주세요. 그 모습을 보자 너무나 가슴이 아파서 이렇게 외쳤다. 하나님, 제가 제 자녀를 다 죽일 뻔했습니다. 울며 불며 회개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남편이 나타나 말했다. 여보, 나를 사랑해줘요. 나는 평소 시부모의 구박을 다 받아가며 사는 남편이 바보 병신같이 보여 원망 낙심하며 살았기에 남편은 늘 내가 도망갈까봐 하루도 마음이 편하지 못했다며 지금 내 앞에서 사랑을 구하는 남편이 그렇게 불쌍하게 보였다. 그 뒤를 이어 시아버지와 시어머니도 오셔서 머리를 숙이며 얘야, 우리도 사랑해다오. 네 마음을 아프게 해서 미안하다 하며 용서를 구했다. 그 환상을 보면서 그동안 식구들을 사랑하지 못한 내 마음을 눈물로 회개하고 나니 평안과 기쁨이 솟아올랐고 그렇게 싫고 밉기만 하던 시부모님이 불쌍하게 여겨졌으며 늘 못마땅하기만 하던 남편이 좋아지고 존경스러워졌다. 그 후 내 행동과 말이 바뀌고 감사의 기도가 터져 저녁마다 애들과 함께 가정예배를 드렸다. 기쁨도 웃음도 살아갈 의욕과 힘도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임을 깨달았다. 내 마음에 요동하지 않는 믿음의 반석이 생기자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에 든든해 삶 자체에 기쁨이 솟아올랐다. 우리 시부모님과 형제들, 남편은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아직 몰라요. 빨리 저와 같이 그들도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세요. 기도하며 전도에 힘쓰게 되었다. 어느 날 시아버님이 내게 모처럼 다정하게 말씀하셨다. 어머마, 너는 이 집의 큰 며느리니까 지금 살고 있는 내 집과 상가 다 너희에게 물려주고 땅도 우리 집안 장손인 효준이에게 물려주마. 그리고 집세 받는 것도 앞으로는 네가 다 관리해라. 나는 이제 쉬고 싶다. 둘째, 셋째 자식 며느리 다 필요 없다. 나쁜 놈들, 내가 그동안 여러 자식들 다 지켜보았지만 큰아들, 큰며느리가 제일 잘해. 나는 아버님께 차분히 말씀드렸다. 아버님, 아버님은 재산 때문에 형제분들과 70평생 원수로 사셨고 결국 고모님과는 화해도 못한 채 돌아가셨습니다.
아버님은 자식들을 돈 버는 기계로만 알고 오직 돈만 요구하셨고 모든 말씀을 명령과 억압으로 다스리셨기 때문에 형제들은 모두 지쳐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버님의 모든 자식들은 아버님을 존경하지 않습니다. 만약 지금 아버님이 하신 말씀을 제가 받아들인다면 시동생과 동서들은 우리를 시기 질투하고 모든 형제들과 사이가 깨질 텐데 저는 재산보다 형제들과 우애 좋게 사는 것이 더 좋아요. 아버님, 저는 아버님이 자녀들에게 존경받는 아버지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려면 땅을 효준이에게만 주지 마시고 그 땅을 팔아 모든 손자, 손녀들에게 골고루 나누어 주세요. 그러면 나중에 손자, 손녀들이 할아버지에게 감사할 것이고 다른 아들과 며느리들도 아버님을 존경할 겁니다. 그리고 집은 셋째 아들에게 주시고 상가는 둘째에게 주세요. 그럼 제가 아버님을 정성껏 모시고 살겠습니다. 평생 돈과 물질의 노예가 되어 사시던 아버님은 내 조언대로 하셨고 우리 부부와 함께 교회에 다니게 되셨다. 내가 만일 물질에 욕심을 냈다면 우리도 형제들과 다투는 일이 끊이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물질의 욕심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화목을 선택하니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모든 형제들과 관계가 원만하고 평안이 임하는 것은 물론 다른 방법으로 물질의 축복도 부어주시는 것을 체험했다. 나는 1987년 하나님을 만난 이후부터 새벽마다 교회에 나가 자녀들의 앞길을 열어달라고 기도했다. 기도를 드리면 성경 말씀이 떠올라 아들, 딸의 도시락을 쌀 때 하나님 말씀을 적은 메모지를 같이 넣어주곤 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양육받은 아들이 고등학교 2학년이 다 끝나갈 무렵까지 어느 대학 어느 과에 진학을 해야 좋을지 몰라 고민했다. 나는 또 새벽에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드렸다. 하나님, 저는 아이를 낳기만 했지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저 애가 무엇을 위해 태어났는지 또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저는 알 수가 없으니 아들의 진로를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열심히 기도드리는데 갑자기 내 입에서 미술이라는 말이 튀어나왔다. 아니, 미술이라고? 미대를 가려면 몇 년 전부터 준비를 해도 어려운데 1년도 채 남지 않은 상태에서 입시 준비를 시킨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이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응답이기에 즉시 미술 공부를 하도록 했다. 그 결과 하나님은 아들에게 지혜와 재능을 주셔서 홍익대학교 미대 조소과에 들어갔고 지금은 조형물 회사에 취직하여 자기가 좋아하는 조각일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좋아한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이었다. 그러자 딸도 미대를 가겠다고 나섰다. 엄마, 나 디자인 할래요. 딸은 공부도 잘했는데 왜 힘들게 미술을 하려는지 이해가 되지 않아 말렸지만 딸도 역시 홍익대 시각디자인학과를 나와서 교보생명 마케팅부에 들어갔다. 나는 언제나 아이들의 방과 거울에 성경 말씀을 붙여주었고 시간이 지나면 새로운 말씀으로 바꿔주곤 했다. 하나님은 말씀과 기도로 자녀들의 앞길을 선하게 인도해 주셨다.
내 여동생은 10년이 넘도록 교회를 다니면서도 기도할 줄 모르는 벙어리 신자였다. 그래서 내가 만나기만 하면 하나님께 기도드려 응답받은 사례들을 간증하며 기도하는 삶을 살라고 입버릇처럼 말하곤 했다. 그런데 하루는 동생이 나를 찾아와 상기된 목소리로 말했다. 언니, 나 기도 응답받았어. 정말 신기해. 기도가 이렇게 신나고 재미있는 건지 몰랐어. 언니, 나는 10년이 넘게 교회를 다녔어도 내 지식대로 믿고 내 생각대로 살았어. 난 정말 엉터리 신자였어. 그래? 응답받은 게 뭔데? 딸 세나가 고등학교에 간 다음부터는 왜 내가 중학교 때 공부를 안 했지 후회하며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하지 상심하는 거야. 공부에 자신이 없다 보니 의욕도 상실하고 근심과 걱정만 하면서 시험 때만 되면 말도 못하게 초조해하는 거야. 그래서 나도 마음이 급해져서 언니처럼 새벽 기도에 나가 작정 기도를 해야겠다고 마음먹고 기도를 시작했어. 새벽 기도에 다녀와서 잠깐 잠이 들었는데 꿈에 세나 방에서 누런 강아지가 나오더니 픽 쓰러지며 내 다리를 벌벌 떨다 죽는 거야. 잠을 깨고 나서 참 이상한 꿈이라고 생각하는데 아침에 세나가 방에서 나오면서 엄마, 나 기분이 이상하게 너무 상쾌해. 그리고 근심 걱정이 다 사라졌어 하며 웃는 거야. 하나님은 동생의 기도를 통해 불안, 염려, 초조를 주는 악령들이 떠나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다. 나는 언니가 나만 보면 기도하지 않고 어떻게 사니 하는 말뜻을 이제야 알았어. 동생은 기도함으로 악한 영들이 떠나간 것을 깨닫고 기도하지 않고는 살 수 없다고 고백하는 자가 되었다. 사람은 기도하여 하나님께 응답받는 기쁨으로 사는 것이다. 시아버님이 돌아가신 후 아직 하나님을 믿지 않는 형제와 친지를 위해 3일 금식 기도를 작정했다. 금식 이틀째 되던 날 밤 10시 남편이 내가 기도하고 있는 방문을 열며 말했다. 여보, 당신이 좋아하는 수목 드라마 오늘이 마지막 회야. 놓치지 말고 꼭 봐. 나는 남편을 다급히 밀어내며 문을 닫았다. 내가 지금 금식기도 중인데 드라마를 볼 수가 있어? 이런 생각에서 하나님 앞에 결단을 내리며 기도했다. 하나님, 지금까지 세상의 악한 습관을 끊지 못하고 살았던 것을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십시오. 오늘이 마지막 회라 사실 더 궁금하고 보고 싶지만 드라마 속에 빠져 세상의 악을 함께 즐기며 살았던 것을 회개하오니 저의 결단을 받으시고 제 마음을 지켜주십시오. 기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펑 하는 소리가 나더니 방안이 환해졌다. TV가 저절로 켜진 것이다. 나는 소스라치게 놀랐다. 어머나, 저 TV가 켜졌네. 귀신이 켰구나. 그러면서도 나는 금방 TV를 끄지 못하고 내 눈은 TV 드라마 속으로 빨려 들어가기 시작했다. 나는 내 자신에게 너무 화가 나서 TV를 확 꺼버리고 통곡하며 기도했다. 하나님, 귀신의 역사를 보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귀신이 켠 것을 알면서도 TV 화면에 제 눈이 끌려갔고 즉시 끄지 못했던 것 용서해 주세요. 귀신은 이렇게 우리 기도를 방해하는 살아있는 존재다.
남편이 신앙생활한 지 13년째 아직 끊지 못한 담배를 끊기로 결단하고 하나님께 잘못된 악습관을 고쳐주실 것을 기도하던 중 이런 간증을 했다. 여보, 내가 마귀의 음성을 들었어. 3일 동안 기도하며 담배를 안 피웠는데 담배 생각이 나는 것을 참고 있는데 내 귀에다 대고 연거푸 3번이나 이렇게 말하더라고. 피워봐, 한 대만. 싫어. 아무도 없잖아. 피워봐. 싫다. 안 피워. 괜찮아. 한 대만 피워보라니까. 싫다고. 남편은 신기한 체험을 했다며 말했다. 거참 성도들이 기도할 때나 삶 속에서 마귀 유혹을 받고 마귀 음성을 듣는다더니 정말이구나. 마귀가 귀에다 속삭일 때마다 단호히 거부했더니 그때 이후 다시는 유혹을 받지 않았다며 간증했다. 너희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너희를 피할 것이다. 야고보서 4장 7절. 내가 전도한 무당 김정자 씨는 어릴 때 교회를 다니다가 교회와 멀어졌는데 산 좋고 물 좋은 곳은 다 찾아다니며 굿판을 벌였다. 남편 조태근 씨는 고려대학을 나와 법무사로 근무했는데 젊었을 때는 부를 누리며 잘 살았지만 아내의 신기로 인해 재산을 다 없앴다고 한다. 내가 만났을 때 무당은 당뇨 합병증으로 발이 썩어 들어가 죽음만 기다리고 있는 처지였다. 굿을 안 하려고 거부하다 보니 귀신이 자꾸 몸을 아프게 하여 죽도 못 넘기며 다 토해냈다. 꼭 장작을 쪼개놓은 것 같이 뼈와 가죽만 남아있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자 그 남편은 내가 준 성경을 받으면서 집안의 가보로 여기겠다며 내가 이제야 광명을 찾았습니다 말하고 기뻐했다. 아내를 위해 새벽기도에 나와 기도했고 자녀들도 다 교회에 데리고 나왔다. 아내 김정자 씨는 처음엔 휠체어를 타고 교회에 나왔지만 그 후 완전히 건강이 회복되어 걸어다니며 신앙생활을 잘 하다가 5년 후 하나님의 품에 안겼다. 2000년 12월 시립병원에 화요일마다 전도하러 갔을 때 어느 병실의 결핵 환자는 뼈와 가죽만 남았고 눈이 퀭하여 참으로 처참한 모습이었다. 간호사가 따라 들어와 그 환자를 보며 말했다. 오늘 저녁을 넘기기 힘들겠네. 나는 죽음을 코앞에 둔 절박한 그에게 복음을 전했다. 김정만 씨, 예수님을 믿으세요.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믿고 죽으면 천국에 가지만 믿지 않고 죽으면 지옥 갑니다. 지금의 아픔보다 더 고통스럽고 무서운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받아요. 김정만 씨, 죽고 사는 것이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일으키시면 일어납니다. 일어나시면 이 책을 꼭 읽어보세요.
나는 내 간증집, 내가 체험한 하나님을 그 환자 앞에 놓고 왔다. 다음 주 화요일 병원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여러 사람들과 같이 밥을 먹고 있던 김정만 씨가 나를 보고 말했다. 권사님, 제가 이 책을 2번 읽었습니다. 이제 저도 하나님을 믿습니다. 병도 다 나았습니다. 김치와 매운 것이 먹고 싶은데 다음에 오실 때 좀 갖다 주세요. 나는 깜짝 놀랐다. 그 환자는 얼굴에 살이 올라 혈색이 좋아져 볼이 빨갛게 상기되어 있었다. 복음의 능력이 나타난 것이다. 카톨릭 정형외과에 입원 중인 김정림 환자에게도 복음을 전했더니 능력이 나타났다. 교통사고로 무릎뼈를 다쳤는데 다친 부위에 물이 차서 퉁퉁 부어 있었다. 그 환자는 예수님을 영접했고 그동안 하나님을 모르고 멋대로 살아온 것을 회개하며 울었다. 나는 환자의 무릎을 붙들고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는 마태복음 16장 19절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딸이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구원해 주신 것 감사드리며 이 자녀가 사고로 무릎뼈에 이상이 생겨 퉁퉁 부었고 물이 차 있으니 지금 이 시간 치료해 주십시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아픔과 고통을 주는 더러운 병마귀야 묶임을 받고 떠날지어다. 다음날 오후 다시 그 환자에게 가니 권사님, 붓기와 물이 쪽 빠지고 제 무릎이 이렇게 뽀송뽀송해졌어요. 그는 기뻐하며 감사했다. 그것을 목격한 옆에 환자도 예수님을 영접했고 그의 남편도 우리 교회에 나와 등록하며 예배를 드렸다. 2000년 4월 어느 날 아들이 이렇게 말했다. 엄마, 제가 적금 부은 지가 2년 만기가 되었는데 20만 원씩 부은 게 400만 원이 되었어요. 그 말을 들으며 나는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일평생 살면서 집 한 칸 마련하는 것이 힘드는데 우리 아들이 생애 처음 부은 적금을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효준이 장가갈 때쯤 살 집을 준비해 주실 텐데. 효준이는 기쁘게 내 생각에 동의하여 400만 원을 어느 개척교회 건축헌금으로 드렸다. 그리고 그 돈을 하나님께 드린 지 1년 6개월 만에 집을 지을 수 있는 땅 235평을 주셨다. 믿고 구한 대로 되었다. 아들은 좋은 믿음의 짝을 만나 교회에서 결혼식을 올렸다. 이삭과 같이 착한 순종의 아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린다. 우리도 돈보다 자녀보다 세상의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해서 돈으로도 살 수 없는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평안과 기쁨 누립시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봄 같은 기쁨을 주셔서 감사해요.